구회말 티비!
투아웃 티비!
네, 안녕하세요, 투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야입니다.
네, 우야님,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준비해 주셨나요?
네, 오늘은 또 재미있는 도구를 한번 준비, 네.
네. 아, 도구요. 또 오랜만에 도구가 또 나옵니다.
네.
네.
인터넷으로 보다가 외국에서 어, 재미있는 또 훈련을 할, 할 수 있는 도구가 있더라고요.
네. 혹시 에스케이엘제트?
아, 아닙니다, 이거는.
아,
<laughs> 어, 마, 많은 분들이 제가 뭐 그 회사와 관련된 게 아니냐고 물어보시는데, 아, 그런 건 아니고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네. 아, 그렇죠.
네, 오늘은 그 회사가 아니고 또 재밌는 도구를 우연히 보다가 발견을 해서 또 이거 훈련하는데 또 도움도 된다고 하니 이게 실제로 훈련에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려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뭐죠? 이거 집,
자, 이겁니다.
지파인가요? <laughs>
어떤 훈련을 하는 도구일 것 같다고 생각해요?
이거요?
네.
저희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 <laughs> 뺏어잡는 거 아닙니까?
네. <laughs> 네.
배트 같은데요? 근데 약간 탄성이 있는 배트 같아요.
음.
이거 딱 좋은데요?
어, 그거, 그 탄성 있는 배트 제가 다음번에 준비를 하려고 이제 <laughs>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요?
<laughs> 이거는 배트는 아니고요.
네.
어, 배팅 용도로 쓰는 훈련 도구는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이거 배팅 용도로 쓰는 게 아니면 뭐, 뭐에 쓰는 거예요? 완전 배팅 같이 생겼는데?
수비할 때 쓰는, 네, 수비 훈련을 할 때 쓰는 도구입니다.
수비요? 수비할 때 이거 이렇게 자, <laughs> 공 날라오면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뭐 공 맞추는 건가요?
아, 좀 예상을 하기 힘드신 것 같은데 한번 직접 뜯어봐 주시죠.
네네. 이거 너무 꽁꽁 싸매셔갖고 이거 어우, 뜯기도 힘드네요. 이거 하나 뜯기네요. 예. 아, 이거 안 보여주려고 했었던 거 아니에요, 원래? 보여주기 싫었던 거 아니에요?
제가 준비한 도구는 바로 이 도구입니다.
아이, 아, 이거 공이 있는데요? 맞네. 공 잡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걸로 공을 어떻게 잡아요?
그러니까 여기 딱 맞춰서 이게 딱 들어가게.
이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펑고할 때 배트로 쳐주기 힘들거나 배트로 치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네. 네.
또 배트 쳐주는 사람도 힘도 들고, 그래서 펑고를 이걸로 대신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아, 이걸로요?
네,
이걸로 어떻게 대신하죠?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이거 꼭 그거 같은데? 던지는 거? 던지면 왠지 얘가 나갈 것 같은데? 어, 근데 너무 뭐 꽉 껴져 있네?
일단 저도 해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여기에 공이 있고요.
네.
야구공이 있습니다.
어, 진짜 야구공인가요?
네, 진짜 야구공입니다.
진짜 야구공이에요.
진짜 야구공이 있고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이제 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펑고를 쳐주는 사람이 대신해서 이거를 이렇게 스로잉을 하는 거죠.
아,
이렇게 스로잉을 하게 되면 공이 뽕 하고 빠지면서 공이 날아가요.
네. 아, 이게 어디까지 날아가나요?
모르겠어요. 근데 상당히 멀리 날아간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 요거 어디까지 날아가는지도 한번 시험을 한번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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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한번 시험을 해보고, 숙련이 되면 외야뿐만이 아니라 땅볼, 그 다음에 라인 드라이브까지 수비 연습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한번 저희가 이게 어, 어디 일단 처음으로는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걸로 수비 연습을 하, 해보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직접.
음, 네. 한번 요거 재미나는 훈련도구 한번 저희 재미나게 한번 진행해 볼까요?
네, 재미나게 한번 훈련 진행해 보시죠.
네. 가시죠!
가시죠!
어, 이거 날라간다고 이게?
자, 그러면 일단 이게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돼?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더 가야 된다고?
어, 날아갈 것 같은데 이거.
여기까지 날라가? 안 날라.
더 뒤로 가세요. 더 뒤로.
여기?
네네, 더 더.
어? 안 날라와.
한번 그럼 해보겠습니다.
어, 해봐. 왜 졸로 날아가?
갑니다.
네. 어, 뭐야?
보이십니까? 생각보다 정말 멀리 나가려고 합니다. 갑니다.
네.
어, 나이스.
와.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요.
오, good!
네, 어, 저희가 이 펑고 훈련 도구를 가지고 한번 펑고를 진행해 봤습니다.
네. 네.
외야 펑고도 해보고 땅볼, 내야 땅볼 펑고도 해보고 했는데 어떠셨어요?
외야, 예. 아, 저는 처음에는 이게 뭐 멀리 날라오겠어.
네.
좀 약간 얕잡아 봤는데 정말로 배트로 쳐서 날라오는 공이 이제 날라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적어도 그냥 힘 안 들이고도 오십 미터 정도는 그냥 날려보낼 수 있을 정도의, 어, 도구는 되는 것 같고, 네, 그리고 뭐 외야 펑고도 되고 또 내야 땅볼도 펑고를 할 수 있어서, 어, 괜찮은 도구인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신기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직접 진행해 봤죠?
네. 다만 조금 처음에 사용하실 때 컨트롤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앞으로 던졌는데 막 여-, 저 옆으로 날아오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저희도 애를 좀 먹었는데, 그것만 조금 괜찮아지시면, 어, 충분히 원하는 방향으로 멀리 보낼 수 있는 펑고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솔직히 배트로 치면 조금 이제 오래 쳐주는 사람이 팔도 아프고 막 손에 물집도 잡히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이걸로 하면 그래도 편안하게 그리고 좀 더 효율, 효율적으로 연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공도 어, 어땠나요? 공이,
공이 진짜로 살아서 날아온다는 느낌?
예, 요 앞에 보시면 공을 이렇게 물고 있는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공, 공을 이렇게 잡고 있는 느낌이라서 나갈 때 이렇게 스핀을 먹어서 공이 스핀을 먹어서 진짜 살아오는 공처럼 배트로 쳐서 날아오는 그런 느낌으로 정말 묵직하고 살아있는 스피드 있는 공을, 어, 날려보내줄 수 있는 그런 도구인 것 같습니다.
네, 공을 잡고 있는 느낌? 네. 네. 네, 괜찮은 도구인 것 같아서 앞으로 저희 펑고는 이제 이걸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굳이 뭐 배트로 할 필요 없고 저희가 뭐 배트로 치는 걸 잘 못하는 게 아닙니다.
네. <laughs> 그냥 이런, 이런 것도 있으니까 더 효율적인 도구가 있다라는 거를 구독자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네. 네.
그쵸?
네. 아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걸로 하니까 실전 같은 느낌이어갖고 오늘도 지쳤습니다.
네.
좀 힘이 다 빠져갖고 아까와는 좀 다른 모습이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이 이제 아, 힘듭니다.
오늘도 꿀잠 주무실 것 같습니다.
네, 꿀잠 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힘드신데 오늘 훈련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구회말 티비였습니다.
투아웃 티비였습니다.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